빨리 오세요. 맥주 안주는 역시 송이버섯이야. 이, 익은 계란버섯. 아까는 덜 익은 계란버섯. 보라싸리 밭이랍니다. 와, 천지가 멋지다. 강원도, 역시 강원도. 버섯, 버섯 밭이네, 버섯밭.
난 많이는 안 따, 많이는 안 따는데 딸 만큼만 따.
와,
동작 빨라야 돼. 현수 저렇게 동작 내도 뭐 벗었다 그래.
저기도, 예.
시끄럽게 하시다요.
망가닥 버섯. 와, 국물, 국물 껄껄이 버섯.
우리는 근데 우리는 이거 굳이 뭐 필요가 없다.
문어맛 난 국물 껄껄이 버섯. 내 새끼들이. 아, 이쁘다. 진짜 이쁘다. 상어버섯. 와. 얘들 좀 이따 오면 끝내주겠다. 와. 정말국. 정말국 버섯. 우와. 우와, 비가 오고 있습니다. 하산해야 되겠습니다. 구미팀, 대구팀 빨리 가야 한다니까. 얼른 하산하고.